짠! 여러분 안녕. 갑자기 집이 없어진 김더티입니다. <laughs> 아휴, 원래 살고 있던 집 계약 종료되는 날하고 신혼집 들어가기로 한 날하고 동일한 날로 맞춰놨었는데 인테리어가 길어지는 바람에 집이 없어지는 기간이 생겨버리고 말았습니다. 제가 진짜 요 근래 진짜 바빴거든요. 모르시겠죠? 제가 티를 하나도 안 냈지만 태국도 갔다 왔어요. 할머니 구순잔치 있어가지고 어른들 다 모시고 태국을 갔다 왔는데 패키지가 아니야. 자유여행이야. 그러면 누가 가이드해? 태국 일주일 동안 어른들 다 모시고 갔다 왔지, 갔다 오자마자 본식 드레스 고르러 왔다 갔다 했지, 이사 준비하고 있지. 이건 좀 TMI지만 제가 엎어져가지고 지금 오른쪽 오금도 조금 다쳤거든요? <laughs> 아! 엄청나게 바쁜 일정들이 모여있다가 한꺼번에 팡 터지니까 이게 보상심리로 돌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편하게 호텔에서 지내야겠어 라는 생각이 확 들어가지고 호텔을 결제를 했어요. 일주일이나. 그래서 지금 호텔입니다. 사실 view까지 따질 수는 없을 것 같았고요. view는 그냥 뭐 도시 view. 제가 작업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이 있고 침대는 좀 큰 사이즈로 골랐고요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짜라란, 이거예요. 이거 욕실. 네, 욕조로 몸을 좀 뜨끈뜨끈하게 지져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. 몸을 좀 담궈야 되는 생각이 들어서 욕조 있는 방을 했는데 있을 것만 있고 장기적으로 지내기엔 아주 훌륭한 숙소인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제가 이 숙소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Oh yeah. 나 왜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? 나도 알아. 사랑이란 말은 좀 뻔하니까. Oh yeah.
아, 맞다. 그리고 이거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돌잔치 갈 때 발랐던 립스틱 너무 예쁘다고 어디 거냐고 물어보신 분들 많았거든요. 이거예요. 하킷 거. 하킷 플래시 매트 립 거 핑크 필름. 저 이거 발랐어요. 이거 바르면 입술 되게 예쁘게 보여요. 이렇게 지금 완전 완전 핏기 없잖아요. 짜잔! Good. 세계의 중심은 좀 에바인 듯.
여러분 안녕. 지금은 대전에 왔습니다. 대전에 왜 왔냐면 제가 이제 청첩장에 나왔는데 제가 본투비 대전 사람이잖아요. 초중고를 대전에서 나왔기 때문에 제 못생겼던 찌찌리 시절부터 함께해왔던 친구들이 다 대전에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한테 그냥 모청 딱 보냈는데 애들이 나는 얼굴 대 얼굴 face to face로 준 거 아니면 안 간다 약간 이런 드립을 쳐가지고 급하게 지금 대전에 내려왔습니다. 아, 청첩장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아, 진짜 이쁘게 잘 해놔갖고 이렇게. 아우 예뻐라. 친구들 이름 이렇게 다 적었어요. 이렇게까지 해서 했는데 안 오면 뭐 먹을 거야? 시켜! 시켜, 시켜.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시켜. 라면 어때? 아는 사람이야? 누구 때문에 하는 거지? 아,
Don't make me dance to the tune that you're humming. No, my body don't move like that. Don't make me pretend I don't see coming.
에이.
You'll be running when I raise the black flag.
야, 너 목구멍을 연다. 야, 너 세금 존나 받으면서 내가 세금을 얼마나 내는지 알아?
해놨는데 형이 내리면 괜찮아.
야야야. 말이 없네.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가는 거야 한 잔에.
하나.
야, 진짜 예쁘다. 야, 대박. 너무 예뻐. 야, 미쳐 미쳐 미쳐.
다시 한 번 더 뽀삐 뽀삐.
가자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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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야! 야, 이거 봐. 너라고. 이미.
이 머리카락에 소스 다 묻었다 이년아.
지금 인테리어 거의 다 끝나갔다고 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둘러보려고 왔습니다. 지금 거의 다 들어왔다고 하거든요. 아마 곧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아까 붙였다 그래서 절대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<laughs> 무시무시한 경고문도 써있고. 우와.
신혼을 받아가지고 한 달 놓고 막 나가 살고. 아 진짜 다 그랬을 것 같아. 진짜. 나이 많이 혼자 나가서 재밌게 살 수 있어.
진짜 밥 이만큼만 먹는다. 진짜.
또 여러분
맛있다.
아.
밥 더 먹을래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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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 사건, 대박 사건, 대박 사건, 대박 사건, 대박 사건. 여러분, 대박 사건, 대박 사건. 와, 자, 이거 봐요. 헐. 결혼 선물로 샤넬 받았어요. 친구한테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와, 진짜 내 친구가 진짜 통이 큰 거는 알고 있었지만 나한테까지 이렇게 통 클 줄 몰랐는데, 와. 얘가 이렇게 편지도 써서 편지도 안에다 넣어주고요. 친구가 야 좋은 거 사줄게, 좋은 거 사줄게 해가지고 그냥 뭐 좋은 거 뭐 사주겠거니 했는데 그게 샤넬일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. 와, 어떻게 까? 짠!
헐, 신발. 나 소름 돋음. 너무. 여보세요? 어떡해?
It's 2 a.m. and I can't fall asleep 'cause I'm not tired. I'm thinking about the days we used to shine when we were young. I told you that we should start a band and reach for the sky. It's 2 a.m. and I can't fall asleep. I'm just not tired.
미쳤다.
I can hear the raindrops falling. It's cold outside, and I kinda feel like calling, but it's too late now. I just miss you. I just miss you. Mm-hmm. We were such a constellation, right? No, you'd agree. Made a reputation for ourselves at age 18. We had the devil on our shoulders telling us what we should do. I wonder if you think about me too. I can hear the raindrops falling. It's cold out.